다들 집에 스탠드나 램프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공간을 밝히기 위해 사용되었던 예전과 달리 최근에는 하나의 오브제로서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고 스타일을 더하는데 조명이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요즘 유행하고 미디어에서 많이 보이는 조명은 뭐가 있을까요? 많은 제품들 중 오늘은 이탈리아 조명 브랜드 마르티넬리 루체입니다. 감각 있는 홈스타일링으로 유명한 기은세님과 레드벨벳의 슬기님의 유튜브 채널에도 나왔던 이 조명은 홈데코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바로 알아보실 것 같은데요. 1960년대에 제작된 마르티넬리 루체의 피피스트렐로라는 조명입니다. 박쥐를 뜻하는 이름에 걸맞게 박쥐의 모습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작품이에요. 오르세 미술관을 재건축한 이탈리아의 건축가 가에 아울렌티가 디자인했습니다. 라지, 미디엄, 미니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고 가격은 사이즈에 따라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대 사이로 형성되어 있어요. 하단의 베이스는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중 티타늄 색상은 시그니처 컬러라 불릴 만큼 인기가 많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꾸거나 옮기기 어려운 큰 가구들에 비해 조명은 이동과 변경이 비교적 쉬운데요. 그래서 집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활용하기 가장 좋은 요소예요. 특히 미니와 같은 컴팩트한 사이즈는 공간을 돋보이게 하는데 효과적이죠. 사이드 테이블 위에 소품과 함께 배치하면 공간의 깊이감을 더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저건 어디 제품이지? 하며 궁금하셨을 분들을 위한 요즘 핫한 조명, 피피스트렐로 조명을 소개드렸습니다. 자연의 다양한 모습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하는 마르티넬리 루체의 앞으로가 궁금해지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